네, 저희 CTS는 수년간 대국민 캠페인 동성애 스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에는 동성애 확산 방지를 위한 특별 기획으로 동성애와 관련된 주제별 대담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뉴스THE보기 시간에는 동성애로 인해 발병되고 있는 에이즈의 위험성과 동성애가 국민 보건에 끼치는 악영향을 주제로 차세대바로세우기학부모연합 대표이신 김지연 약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먼저 에이즈 어떤 질병이고 현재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또 환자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바이러스에 의한 겁니다. 가지고 태어나는 병이 아니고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오는 건데, 이 바이러스가 이제 굉장히 불안정한 바이러스라서 백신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보통 이제 바이러스가 DNA에서 RNA, RNA에서 단백질로 이렇게 복제가 되는데 RNA에서 DNA로 복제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불안정하고 변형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백신이 없고 완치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에이즈 치료제라고 그 FDA에서 허가를 받아서 나온 약물들을 보면은 30가지 넘게 있는데, 그게 이제 완치를 의미하는 큐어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큐어, 진짜 그 완치의 의미가 아니라 트리트먼트 한다는 대증요법적인 의미로 치료제라고 허가를 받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항바이러스제라고 부릅니다. 항레트로바이러스 제제 뭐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 약을 먹게 되면 이제 그 아무래도 대증요법적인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수명 연장이 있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이 그 에이즈 사망자, 전체 에이즈 감염인 누적 감염인 15,000분 중에서 지금 10,000명 약간 남짓하게 생존해 계신데요.
예, 예,
이 사망하신 분들을 보면은 이제 사망자가 이제 4,000명에 가량 되고 있는데, 이분들이 보면은 확진 판정이라 그러죠. 확진 판정 받고 6개월 이내에 보통 사망을 했습니다. 반이 그래요.
네.
근데 절반 이상은 확진 판정 6개월 이상을 지금 생존해 계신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지금 현재 생존해 계신 분 10,000명 이상의 분들이 계신 건데, 이 사망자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우리나라는 외국만큼 그렇게 효과적으로는 이제 연장이 되지는 않는 것 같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에이즈 치료제에 대한 공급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네,
무료로 이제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이 생명 연장을 더 해드릴 수 있는 방안을 계속해서 모색하고 있고, 매해 이제 이 에이즈 약값이 보험약가가 조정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우리나라에서 고가로 알려져 있는 약도 작년에 좀 가격이 다운, 이렇게 내려갔었습니다. 예, 그래서
네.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도 지금 에이즈 환자가 좀 증가세인 거죠?
우리나라는 많이 증가세죠.
네.
그러니까는 환자 수, 그러니까 감염인 자체도 늘고 있지만 증가율 자체도 증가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렇게 벨기에라든지 이런 나라 보면 좀 이렇게 증가율 자체는 완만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증가율 자체가 높아지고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걱정인 거죠.
네.
예.
예.
일단 뭐 에이즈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그 동성애자 같은 경우에는 에이즈와 또 자신들이 무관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에이즈 발병과 동성애, 글쎄요, 뭐 대표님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이제 동성애를 옹호하는 분들이 에이즈랑 동성애가 무관하다고 말씀하시는 건 아닌데 우리나라가 좀 특히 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이나 영국에 보면은 그래 우리 많이 걸린다 이렇게 이런 이렇게 토크가 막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laughs> 우리나라는 아직 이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시지는 않고 이제 많이 이제 덮어두려고 하는 편이죠.
음.
아무래도 좋은 얘기는 아니니까. 근데 또 사실은 밝혀야 되니까요. 지금 얼마 전에 그 무슨 수첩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어떤
네.
예.
목사님이 나가셔가지고 이제 에이즈가 이제 여자 남자 중에 남자들이 많이 걸리고 동성애를 하는 분들이 많이 걸린다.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이제 이렇게 자료를 이제 좀 참조해서 얘기를 하신 건데 굉장히 구설에 많이 올라섰습니다.
네.
좀 악플이라 그러죠. 그런 게 달렸습니다. 뭐 근거를 대라. 근거가 없다.
음.
이건 뭐 저 일반인들이 많이 걸리는 병이다. 동성애자들이 많이 걸리는 병이 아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들이 댔던 근거가 질병관리본부에서 제시하는 우리나라에서 에이즈 걸린 분들의 이제 그 이성애자, 동성애자 비율이 이성애자들이 한 60% 되고 동성애자들이 40%라고 설문조사가 된다.
예. 음. 음.
그게 떡하니 나와 있는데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왜 교회가 거짓말을 하느냐?
음.
왜 또는 에이즈 전문가들이 왜 거짓말을 하느냐? 이제 그런 악플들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눈 가리고 아웅인 것이요. 길게 말할 것도 없이 질병관리본부에 여러분들이 직접 전화를 했어서 물으시면 제일 빨라요.
예.
그 설문조사가 맞느냐?
아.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전 이제 직접 세종시까지 찾아가서 오송에 찾아가서 만나 뵙기도 했었고요.
네.
그 안에서 저희 학부모 단체들이 만나기도 하고 저 말고도 많은 학부모 단체들이 만나기도 하고 1인 시위를 4개월을 하고 작년에 왜 그런 이제 그러면 그 틀린 통계를 내고 있느냐?
음.
왜 이게 틀렸다고 말하느냐?
예.
2006년도에요. 그 인제대학교에 이제 용역을 줬다고 그래야 되나요? 질병관리본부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HIV 에이즈 예방 및 대응 국가 전략 개발에 관한 연구라는 이 보고서에 보면은요, 거기 명시가 돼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 보고서에 동성애 사실을 숨겼을 가능성이 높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에이즈에 감염되신 분들을 보면은 22대 1까지 지금 성비가 깨져 있거든요.
예.
남자들에게 몰려 있습니다. 2015년 같은 경우에는 신규 에이즈 감염인 내국인의 경우 기준으로 봤을 때 95.7%가 남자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여자분들은 주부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제 90년대 초반, 80년대 말처럼 윤락가 여성들이 걸리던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음.
이제 그런 남자인 줄 모르고 결혼을 한 경우죠. 에이즈에 감염된 걸 모르고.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자체 이제 보고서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성애 사실을 숨겼을 가능성이 높고 성비가 깨지는 걸 봐도 그렇고. 근데 이제 이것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2014년도 질병관리본부입니다. 이것도 질병관리본부 국가 에이즈 관리 사업평가 및 전략개발 보고서를 보면 이제 그 안에 동성 간의 성접촉이 우리나라 HIV 확산의 가장 흔한 경로임을 시사하고 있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이게 질병관리본부 보고서고요. 그리고 뭐 이성 간의 성접촉으로 전파된 것으로 잠정 판단되었던, 즉 이제 설문조사되었던 사람이 추후 남성 동성애자 간의 성접촉에 의한 것으로 정정되는 경우가 빈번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남성 동성애자에게 집중되고 있는 HIV, 에이즈 유행의 초기 단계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다. 그렇게 돼, 너무 많습니다. 이런 내용이 국내 자료로도.
음.
네.
예, 그리고 뭐 에이즈 전문가 25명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이게 좀 쇼킹한 내용인데요. 그 감염내과 교수, 보건기관 관계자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예.
이제 당신이 이제 그 만난 그 에이즈 감염인들, 어떤 사람이 가장 그 감염의 주된 그 사업 대상으로 감염 예방을 해야 되는, 우리나라가 감염을 이 사람들은 반드시 막아야 된다, 에이즈로부터.
음.
그런 위험군이 도대체 누구냐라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25명이 100% 꼽은 인간이, 꼽은 집단이, 꼽은 분류가 이제 그 딱 한 부류입니다.
음.
100%인데요. 그게 남성 동성애자 그룹입니다.
예.
그 다음에 성매매 종사자가 95.5%. 예, 그러니까 이제 한 분 정도가 이제 동의 안 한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주민 외국인이 91.3%. 왜냐면은 우리나라도 85년도 최초의 에이즈 감염인이 발생을 했는데 그게 외국인 강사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외국인 강사가 이제 어학당 같은 게 이제 학교마다 있는데 오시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이 에이즈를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전파시킨 분이 1985년도 여름에 발생했던 첫 에이즈 감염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 강사들의 에이즈 검사는 필수적으로 대한민국에 있는 동안은 계속 돼야 되는 거죠. 첫 역사가 그랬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에이즈 확산의 경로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음.
네.
이제 뭐 등등 해서요. 뭐 그리고 2003년, 2004년도, 자, 계속 자료들이 많은데요. 이제 그 과학자들 자료를 다 말하려면 밤을 새야 되고요.
<laughs>
네.
요건 꼭 짚어드리고 싶은 게요.
예. 네.
우리나라 보건복지부가 2015년도에 제4차 국민건강증진종합계획서를 발표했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제4차는 이제 최근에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3차도 있었습니다. 10년에. 거기 보면은 이제 국가가 이제 그 에이즈 예방 관련 사업 코드를 발표합니다. 이제 국가 사업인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확고하게 에이즈 퇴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사업 코드로 발표를 한 겁니다. 16-가예요. 그 이름이. 그래서 이제 국민건강증진종합계획 16-가인데 그 내용이 놀랍게도 우리나라 국내 남성 동성애자가 콘돔을 사용하시고 HIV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국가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의 에이즈 관련 예방 사업의 집중이 남성 동성애자들에게 몰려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윤락가 여성이 첫 줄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조사를 해보면 여자가 없다는 거죠. 여자가 없고 남자분들이 에이즈에 걸리고 있고 결국 남성 동성애자로 추후에 판명이 나고 계속해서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다 보니까 지금 뭐 아이샵이라든지 이제 여러 나라가 이제 애쓰고 있는 루트들이 있습니다.
음.
동성애 예방을 위해, 에이즈 예방을 위해서. 근데 이제 그 방법이 동성애를 하지 말아라가 아니고 남성 동성애자들이 이제 그 동성애를 할 때, 동성애 성행위를 할 때 콘돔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이즈 검사를 일단 받고 자주자주 그걸 절반 이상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게 국가의 이제 그 사업인 거죠.
음. 음.
네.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다양한 고유명사 또는 일반 단어들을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나라가 애쓰고 있습니다. 남성 동성애자들이 에이즈의 주된 전파 경로 그룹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계몽하고 그들에게 또 이제 그 이러한 이제 그 예산과 인력을 쓰고 있는 거죠.
예.
근데 또 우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청소년 남학생들에게 확산이 되고 있다라는 점인데 왜 이렇게 동성애가 이들에게 좀 전파가 되고 있는지 또 심각성은 어떤지 좀 짚어주시죠.
예. 예, 우리나라 10대들 에이즈 증가율이 증가율 자체로 봤을 때는 가장 가파릅니다. 그래서 이제 85년도 이후로 이제 중년 또는 이제 그 장년에게 몰려있던 이런 이제 그 에이즈 증가 추세가 10대로 옮겨오고 있는데요.
예. 예.
이제 85년, 86년, 87년, 88년 연속해서 청소년 에이즈가 없었던 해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근데 지금은 이제 주된 계층이 옮겨오고 있습니다. 청소년으로, 10대, 20대로. 청년, 청소년이 굉장히 불안한데요.
음.
예, 미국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미국의 에이즈 증가가 되고 있는 그 그룹 중에서 26% 정도가 청년 청소년입니다. 그래서 미국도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는데요. 우리나라 10대들의 경우에는 이 에이즈의 정확한 전파 경로가 되고 있는 원인이야 바이러스지만 그 바이러스의 전파 경로가 그런 위험 행동이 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교육을 받을 기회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예.
인권이 어쩌다 저쩌다 하면서 이러한 정확한 이제 그 지식을 전하지 않는 거죠.
음.
이게 참 안타까운 게요. 이 동성애자들의 인권이 굉장히 우리나라보다 더 강하다시피 하다고 평가되는 나라, 즉 동성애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동성결혼법 같은 게 통과된 나라들의 영국이나 미국이나 캐나다조차도 질병관리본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프도 굉장히 다양하게 공급합니다.
예.
아주 컬러풀하게요. 그리고 이제 인쇄물로 출력해서 쓸 수 있도록 고화질, 예, 그러니까 큰 포스터로 뽑아도 되게끔 고화질 PDF 파일을 많이 또 제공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질병관리본부 자체가 이걸 안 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거 직무유기가 아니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고, 또 이제 두 번째로는 질병관리본부가 명시를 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이제 자료들을 보건복지부나 질병관리부 내부 자료를 홈페이지로 공개하지 않고 우리가 굳이 찾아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교과서라든지 여러 가지 공문서라든지 아니면 잡지라든지 의료 저널이라든지 이런 것에 반영되는 루트가 끊어진 셈이죠.
음. 예. 음. 예.
음.
그런데 이제 그나마 남아있던 루트를 원천 차단해버리는 인권보도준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권보도준칙은 국가인권위원회가 한국기자협회에게 이제 만들게 하다시피 한 거죠. 같이 만들었다고 하지만.
음, 음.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기자분들은 진실을 알리고 싶어들 하십니다. 너무 잘 만나서 아시겠지만, 그렇지만 성소수자와 특정 질환을 연관지어서 보도하지 못한다라는 이 그 인권보도준칙 법은 아닌데요.
예.
이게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렇게 히포크라테스 선서처럼 어떤 선서적인
음.
음.
개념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이제 지키느라고 기자분들이 이제 건드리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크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은폐, 은폐, 은폐의 연속인 겁니다. 우리가 어떤 배가 가라앉았었습니다. 팽목항에서. 그때 우리가 굉장히 많이 울고 분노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아이들이 죽은 것도 분노가 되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왜 그때 도망치라고 하지 않았는가? 가라앉고 있다고 가르쳐주지 않았는가? 살아남을 방도를 말해주지 않았는가? 그 선장 뭐 했나? 왜 자기가 말해주지 않아서 사람들을 죽게 했는가? 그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에이즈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그 감염 경로가 협소한 질병이거든요.
예.
음.
손잡이 공유라든지 침이 튀어서 걸리는 병이 아니라 그냥 이러한 특정 행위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음.
피와 피가 섞이는 행위, 정액값의 피가 주입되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이런 경로를 확실하게 알려주면 아직 우리나라는 예방이 가능한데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 함구하고 있고 정말로 이제 어떠한 사망자 머릿수를 채우자는 건지 너무나 안타까운
음. 예.
음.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것은 도대체 어떠한 비선 실세 때문에 이렇게 말을 못하고 있는 건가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안타깝고 우리의
음.
음.
10대들 정말 살릴 수가 있는데 해마다 남학생들에게 몰려있는 이 높은 에이즈 증가, 대학생들, 남자 대학생들 많이 걸리고 있어요.
음.
음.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라는 목소리도 높은 상황이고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한국교회 역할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말 원하기는 사실은 이제 교회는 복음 전파에 노력을 하고
네.
음.
선교, 구제 선교 봉사하기도 바쁘지 않습니까? 정말 국내에 있는 많은 무료 위탁 요양원들 정말 많은 수를 기독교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우리나라에서 장기기증, 무연고자 장기기증 다 누가 하고 있습니까? 예, 목사님들에게 집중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아.
음.
그리고 헌혈, 이거 종교 조사할 때 보면 90%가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음.
넌크리스찬들이 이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어떤 분들은 반기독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분들도 교통사고가 나서 혈액을 이제 받게 되면은 기독교인 피 받을 확률 90%였던 나라라고 그렇게 이제 칼럼으로 나가기도 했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혈액을 주어야 된다라고 혈액 주기 운동을 했던 거죠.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에이즈 예방까지 한국이 해야 되느냐, 기독교가 해야 되느냐, 한국교회가 그것까지 해야 되느냐.
음.
근데 사실은 외칠 자가 없다면 우리가 해야 됩니다. 부디 이제 보험공단이 해주고 질병관리본부가 해주고 보건복지부가 해주고, 그죠?
대한에이즈 퇴치연맹이 해주고 아이샵에서 해주면 너무 좋죠.
예.
그런데 정말로 해줄 사람이 없다면 해야죠.
음.
생명을 살리는 일이라면은 손양원 목사님은 나병 걸린 사람의 고름을 입으로 빨아내서 치료하신 분입니다.
음.
죽음과 삶의 경계가 사라진 사람들, 지금 죽어도 천국 가는 사람들, 복음 가진 사람만 이거 할 사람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정말 제가 원하는 건 우리나라 보건당국 정말 각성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청소년 시기에 동성애를 시작했다가 에이즈에 걸린 분을 제가 질병관리본부에 모시고 갔었어요.
음.
여기 나왔던 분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래서 작년에 갔는데 그분이 질병관리본부 앞에서 딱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정말 얘기를 해라. 나 같은 사람 더 나오지 않게.
음.
나 정말 동성애랑 에이즈의 유관성 몰랐다. 외국 자료들을 알려주는 강사들을 보면서 알았고 교회 강의에서 알았고 도대체 왜 이걸 보건당국에 말하지 않는 거냐. 자신은 10대 때 시작해서 20대에 에이즈에 걸렸고 지금 30대인 초반인 나이에 에이즈약을 먹고 있다.
음.
그런데 나는 한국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이 말을 하러 왔다.
네.
오송까지 이분이 찾아오신 거예요. 저와 같이.
음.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게 얘기했습니다. 이 보건당국에서 이것을 말하지 않으니까 네이버 지식인, 교과서 모든 것들이 어둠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마치 무관한 것처럼.
음.
예, 그래서 이거 굉장히 이제 그 핏값 치를 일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결산받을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한국 교회가 할 수밖에 없는 일이 된 이유가 해야 될 분들이 안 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뭐 우리 아이가 방 안 치우면은 그 아이 방 내가 치웁니다.
네.
그 아이가 해야 되지만 그런 것처럼 누군가가 해야 될 일인데 반드시 해야 될 일이면 누군가가 잠깐 해줄 수는 있죠.
음.
그렇지만 같이 해야 되는 일이고 이 일은 우리 국민 모두가 알아야 될 일이고 한국 교회에게만 하라고 떠맡겨서도 안 될 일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해주니까 너무 고맙고요.
음.
특별히 CTS는요. 얘가 CTS에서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제가 많은 교회 다니면서 얘기를 하는 게 왜냐면은 이제 알려주시니까요.
예.
네.
네, 피 흘리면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한 1분 정도 더 좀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말 동성애 반대 국민대회가 있지 않습니까?
네.
글쎄 한국교회 성도들이 동성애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 국민대회에도 많은 또 관심과 또 기도가 필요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국 성도들에게 짧게나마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좋은 것은 찬성해야 되고 또 그릇된 것은 목숨 걸고 반대해야 됩니다.
음.
마치 주기철 목사님 끝까지 신사참배 거부한 것처럼.
진리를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던질 준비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혐오를 위한 혐오가 돼서는 안 됩니다. 동성애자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동성애로부터 그들을 분리시키는 작업을 하자는 거거든요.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모든 통로가 열려 있습니다.
예.
예, 누구나 그렇게 돼 있습니다. 동성애자들이라고 스페셜한 거 없습니다. 그분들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께서 죄라고 한 모든 것, 하나님이 죄라고 한 모든 것을 우리와 함께 더불어 죄라고 고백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우리와 더불어 함께 동성애는 정말 할 게 못 되더라. 같이 이 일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초대하는 장소가 돼야 될 것이고, 그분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고 그분들을 품고 사랑하되 그들에게 동성애의 문제점을 알리고 동성애 자체를 우리는 반대하는 거지, 항상 우리는 손잡을 준비가 되어 있고 이미 손잡고 있음에 대해서 선포하는 그런 사랑의 축제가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동성애 반대 국민대회 참여까지 좀 이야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 뉴스THE보기 시간에는 차세대바로세우기학부모연합 김지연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직 복음, 오직 믿음. CTS.